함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잠언 삼 장 이십칠 절부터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 어, 지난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이 잘 되는 것을 못 보는 그런 어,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사돈이 땅을 사도 배 아픈 민족이 바로 우리나라 민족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사실 어, 이것은 어, 모든 인간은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누가 잘 되면 배 아파하는 존재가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잘 되는 그런 모습을 못 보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도 오늘 본문을 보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어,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돈이 땅을 사는 것조차 배가 아픈 상황인데 오늘 본문은 오히려 남을 위해 선을 베풀라 그렇게 말합니다.
과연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설득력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껴서는 안 된다. 누군가가 필요로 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과감히 나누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필요 이상의 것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집안 정리를 하다 보면 불필요하게 쌓아놓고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버리지 못하고 끌어안고 살아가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물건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나중에 언젠간 쓰겠지 하고선 끝끝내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 대부분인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 모두가 공감하실 겁니다. 여러분, 낭비는 다른 것이 낭비가 아니죠. 음, 비싼 것을 산다고 해서 그것이 낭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단돈 백 원짜리라 할지라도 그것을 사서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낭비요, 또한 사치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런 낭비하는 생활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작은 것이라도 나를 위해 낭비하느라 정작 그 작은 물건이 필요한 이웃에게 선을 베풀지 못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작은 것이라도 나에게 베풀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선을 베풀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오늘 나에게 선을 베풀 것이 적더라도 그것이 기꺼이 필요한 이들에게 나눠야 할 것이라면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 누군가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다음이란 없습니다. 다음에 도와줄게 라는 말은 그 사람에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런 사람들에게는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음에 오라는 말은 오히려 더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라.
우리말에 인과응보라는 말이 있죠. 좋은 일에는 좋은 결과가, 나쁜 일에는 나쁜 결과가 따른다는 말입니다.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여러분, 언제 우리 형편이 뒤바뀔지 모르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닙니까? 오늘 내게 있는 재물이 언제 없을지 모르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게 베풀 만한 것이 있거든 이웃에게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베풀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내일 우리에게 있을지 알 수 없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마땅히 기꺼이 그리고 즐겁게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에게 마땅히 나눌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물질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는 것이죠. 모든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물질은 단지 우리에게 맡겨진 것이지 우리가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빈손으로 왔다가 결국 빈손으로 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아무것도 우리가 소유할 수 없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 모든 물질에 대해 그러므로 이 청지기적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청지기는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관리하는 사람. 나에게 만 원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내 것이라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만 원이 어디에 사용되어지기를 원하시는가를 먼저 물어보아야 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것이 청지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단 무언가 소유하게 되면 그것을 어디에 쓸까를 먼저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신을까? 아니면 나를 위해 저축을 할까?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물질에 대한 성경적 관점은 그렇지 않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이 물질을 통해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가? 그것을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물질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이 물질에 대한 모든 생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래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내 물질이 필요한 이웃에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
여러분의 물질이 바로 이러한 곳에 사용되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물질을 선하고 아름다운 곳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충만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거스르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뜻을 따르는 자들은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참 단순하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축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 심판을 받게 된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나 이 진리를 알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좁고 협착하다는 이유로 잘 따르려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그리하면 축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시지만 단지 두렵다는 이유로, 지금 당장 조금 손해본다는 이유로 망설인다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삶이 지혜로운 삶 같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삶입니까? 답은 분명하죠. 뜻을 따르는 삶이 지혜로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의 집에는 복이 있으리라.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